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태오 각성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그럼 본격적으로 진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카 이후 나온 초상화 떡밥을 인하여 여러가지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태오 각성에 대한 이야기도 많습니다. 태오의 경우 키리엘 리메이크 이후 힘을 못쓰고 있는 점도 있고 초상화의 대상이 되기도 해서 각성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과연 이번에 각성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요? 현재로선 매우 힘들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우선 타카의 스토리 영상을 보게 되면 태오는 각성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각성 자체를 나약한 정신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좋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물론 제자들에게는 힌트를 주어 다 각성을 시켜주었지만 양아버지로서의 모습에서는 타카의 각성을 부정적으로 생각했습니다. 즉 이를 돌려 말하면 태오는 각성을 할 생각이 딱히 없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그동안의 초상화 떡밥을 보면 그 대상이 된 캐릭터가 변하지 않았습니다. 예를 들어 스파이크 때도 그랬고 멜키르 낙서 때도 그렇고 누디는 조금 오해하실 수도 있지만 누디의 초상화의 총알 표시는 결국 코트의 떡밥이었기 때문에 초상화의 떡밥은 그 대상이 변하기보다는 누군가의 각성이나 새로운 캐릭터의 출시를 의미하기 때문에 태오, 크리스, 백룡의 표정 변화는 계속 이야기했던 카이 각성이라든지 요즘 통 이야기가 없는 펜타곤 또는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캐릭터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태오의 각성 가능성은 좀 낮아 보이고 세븐나이츠 내 태오의 포지션을 보더라도 최강 캐릭터 중에 하나라서 각성이 되더라도 최종 보스격으로 거의 마지막에 되지 않을까 하며 그 전까지는 리메이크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듯 싶습니다. 여기까지 태오 각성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 아닐 수도 있는 만큼 다른 의견은 댓글 남겨주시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.